알맥이라고 하는 종목이에요. 알맥이라고 하는 종목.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3분 70억 검색기, 3분 70억 검색기에 출연할 수 있는, 그 얘기는 뭐죠? 3분 70억이 매매가 거래가 돼야 되죠. 근데 엄청난 금액입니다. 3분 70억이라고 하는 돈이 <laughs> 아니 여러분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3분 만에 70억이 거래된다는 것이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그 엄청난 거래대금이 장 초반에 이렇게 들어왔고요. 이렇게 갭으로 떴어요. 네, 전고 아래. 요거 지금 그 디마크 고가는 일단 돌파를 했고요. 시가부터 디마크 돌파는 갭으로 돌파를 했고, 전고 아래에서 이렇게 지금 갭으로 떴어요. 이게 갭으로 뜬 이게 퍼센테이지가 시가가 8.7% 정도 떴거든요. 시가가. 근데 이렇게 되면 예를 들면 이 실시간으로 우리가 한번 돌아가 볼게요. 이 실시간으로 돌아가면 어떤 모습이 만들어지냐면 이런 모습이 만들어지잖아요. 이런 모습, 이렇게 이런 모습이 만들어지죠. 이렇게 이런 모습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이 종목은 일봉상 보면 아시겠지만 최근 그 상장된 주식이에요. 3거래일 나왔죠. 지금 오늘 3거래일째고, 그 다음에 30분봉 차트로 보면 이렇게 지금 전고 아래에 있어요. 전고 아래에 있고, 그리고 뭐 그 상장주 상관없이, 그래서 3분봉 차트를 한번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볼게요. 이렇게 지금 3분봉 차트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잖아요. 우리가 여기 이 부분에서 보면 장초반에 거래대금이 들어온 건 맞아요. 장초반에 거래대금이 들어온 건 맞고, 근데 이 들어온 게 맞은 게 이게 지금 일단 요게 최근 상장주라는 걸 염두에 두고 매매 그 이 맛이고요. 또 한 가지 볼 부분은 여기서 요렇게 장초반에 거래량 거래대금 들어왔는데 지금 요까지만 보면 어떤 모습이에요? 어떤 모습으로 진행이 됩니까? 장 초반에 시가로 뜨고 거래량 거래대금은 들어왔지만 이후 이렇게 음봉으로 거래량 거래대금 없이 떨어지는 이런 종목들 여러분 많이 만났죠. 이런 종목들 만나면 그 장 초반에 이런 종목들 대단히 조심해야 되는, 외봉의 거래량 거래대금 싣는 종목들, 이렇게 정말 이거 조심해야 되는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종목은 무조건 무조건 뭐가 나와야 돼요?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종목은 만약에 내가 이 종목을 3분 75 검색기에 떴고, 사실 여기까지는 관심도 크게 안 가죠. 그냥 야, 너 3분 75 검색기 떴는데 정말 못난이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 시간까지 진행된 모습, 이 시간까지 진행된 차트로 보면 얘는 그냥 3분 75 검색기에는 떴으나 그 우리가 흔히 3분 70억 검색기에 뜬 종목 다 매매하는 거 아니고, 그리고 3분 70억 검색기에 뜬 종목 전부 내가 뭐 집중력 있게 관찰하는 거 아니잖아요. 얘도 이 순간까지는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공부한 과정을 통해서 보면 여기서 뭐가 일어나야 돼요? 여기서 우리가 이 종목을 매매하기 위한 전제 조건은 뭐가 일어나야 됩니까? 시가를 돌파하는 거래량 거래대금, 그리고 시가 기준봉에 준하는 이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와야 되는 게 전제 조건이에요. 즉 첫 번째 전제 조건이 뭔가를 반드시 실시간으로 내가 이 종목을 관찰한다면, 내가 이 종목을 관찰할 때 여러분들이 가져야 되는 그 기본 조건은 뭐냐면, 첫 번째, 내가 얘가 어떤 컨디션, 이 종목이 어떤 컨디션에 놓여 있을 때 매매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의 시나리오에 이미 포함되어 있어야 돼요. 그냥 이 종목을 뭐 3분봉이든 1분봉이든 그 차트 열자마자 득달같이 달려드는 것이 아니라, 어쨌든 이 종목은 장초반에 3분 70억 검색기에 떴고 시가가 8% 정도 갭으로 떴잖아요. 그리고 이 종목은 독특하게 최근에 상장주고, 뭐 상장주가 거래량 거래대금 실리고 돌아나가면 뭐 잘 가는 거는 뭐 이렇게 알고 있는 얘기고, 그렇다면 이 실제 진행되는 요 시간까지 이렇게 지금 3분 70억 검색기에 떴기 때문에 지켜는 보고 있었으나, 야, 네가 오늘 올리려면 너는 야 최소한 시가 돌파는 나와야 되는데, 그리고 시가에 준하는 거래량 거래대금 나와줘야 되는데, 야, 너 그거 안 나오면 너 오늘 꽝이야. 이런 마인드로, 가벼운 마인드로 지켜볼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이 종목을 어떻게 여기서 찾아냅니까? 이게 아니라, 이걸 찾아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3분 75 검색기에 떠야 한 열 몇 개 뜰 거란 말이에요. 10개 플러스 마이너스로 뜬단 말이에요. 그 3분 75 검색기에 10개 플러스 마이너스 안쪽으로, 10개 안쪽으로 떠요. 거의 이 시간이면. 그렇잖아요. 그러면 몇 개 안 되는 종목이니까, 아니 그거 관찰할 만한 능력이 안 되는 게 아니잖아 우리는. 그런데 이 시간까지 진행된 모습으로 얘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알밤의 쭉정이처럼 초반에만 거래량 거래대금 들어오고 이렇게 흘러내리는 종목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장 초반에 이렇게 외봉으로 급등하는 종목은 매매에 주의하라고 수도 없이 제가 동영상에서 말씀드리죠. 여러분들이 타점 잡을 때 무조건 조심해야 되는 종목. 이 종목은 현재 타점이 어디예요? 이렇게 갭으로 뜨면 어디예요? 볼린저 밴드 상한선 밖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 중에 볼린저 밴드 상한선 밖에서 매매하는 그 타점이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갭으로 뜨는 순간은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로 쫓아가는 구간이 아니라 이 종목을 관망해야 되는 구간이고, 그리고 이 종목이 이렇게 두 번째 봉부터 음봉으로 떨어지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가져야 되는 시나리오는 뭐예요? 오케이? 네가 음봉으로 또 여기서 눌림으로 여기 <laughs> 이런 데는 초보분들이 제발 제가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 이런 데 눌림으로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초보분들이 이런 데 눌림으로 들어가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경험을 할 때요. 이런 경험을 할 때. 이런 경험. 오, 야, 이거 봐. 내가 초반에 갭으로 뜬 거 눌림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돌아 나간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경험을 한번 하면 여러분들이 장 초반에 이렇게 갭으로 떴다가 이렇게 음봉 나오는 눌림에 매수하는 습관을 갖게, 그 매수하는 습관은 언제 생기냐면 이렇게 돌아나가는 연습, 이런 차트를 한번 만나면 여러분도 모르게 내가 지난번에, 왜냐하면 사람은 기억의 동물이라 본인이 앞에 했던 매매를 기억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좋은 기억일 경우에는 더 오래 남겠죠. 사실 이거 얼마나 그렇게 매매만 되면 얼마나 이상적입니까? 시가 밑에 underline, 이거 지금 여기까지 보면 무슨 구간이에요? 여기가 시가 밑에 underline으로 보면 여기 무슨 구간입니까? B급 구역이잖아요. 거래량 거래대금도 안 들어온 B급 구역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데서 떡하니 매수해놓고, 그리고 얘가 이렇게 흘러내리는 게 아니라 얘는 바로 이렇게 튀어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경험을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하게 되면 이게 사람이 경험의 동물이다 보니 오케이, 야, 그러니까 어떤 시나리오가 머리에 박히냐면 오케이, 시가 갭으로 뜬 애들이 눌림 줄 때 들어가 사놓으니까 야, 뭐 잘 돌아 나가던데? 오케이, 야, 거기가 패턴의 포인트인가 보다. 야, 양매매윤이 얘기한 거는 전혀 안 맞는데? 이거 요거 엄청 좋아. 이렇게 초보분들이 이런 경험이 쌓이면 정말 큰일 납니다. 네, 짧게 먹고 크게 당해요. 왜? 여러분들 이런 차트 많이 봤죠? 시가 갭으로 뜬 다음에 단 30분 만에 이렇게 흘러내리는 종목들이 확률적으로 이런 종목이 90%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종목이. 이해되시죠? 그래서 절대로 이 눌림에 임의로 들어가는 거 절대 아닙니다. 뭐 확인해야 된다? 자, 눌림을 확인했으면 눌림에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건 뭐예요? 눌림에 이런 이 첫 번째 봉에서 일어나는 이게 뭘까요? 여기가 국면의 전환이 일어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이해되세요? 이 부분. 요 첫 번째 봉에 이 거래량 거래대금 요 터지는 직전 거래량 대비해서 몇 프로 터졌어요? 이거 비율로 2000%가 터졌어요. 요거 보세요, 여기.
똑같은 3분봉인데 직전 봉 대비 거래량 비율이 직전 봉 대비 2000%가 터졌잖아요. 이거를 확인하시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만 하지 말고 매수하지 않고 이 종목을 여기서 관찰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을 내가 지금 관찰하는 이유는 뭐예요? 이 종목이 장 초반에 3분 70억 검색기에 떴잖아요. 그러면 다른 종목들 포함해서 내가 이 종목도 여기까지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기까지 얘는 쭉정이란 말이에요. 여기까지는 3분 70억 검색기에 떴지만 여기 9시 지금 대략 한 이게 몇 번, 30분 정도 되겠죠? 여기까지는 3분 70억 검색기에 떴지만 정말 볼품없는 종목이고 거래량 거래대금 안 들어오고 있어요. 그죠? 근데 다 이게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3분 70억 검색기에 뜬 종목, 10종목도 관리 못하면 그거 하나하나 클릭하는데 시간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얼마 안 걸립니다. 네, 거기서 이런 부분이 발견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 느닷없이 호가창의 변화가 달라지겠죠? 3분 만에 거래대금이 얼마 들어옵니까? 100억 들어오죠. 이게 여기 달라진단 말이에요. 장초반에 이런 모습이. 그러면서 뭐가 일어나요? 전고 돌파해내고 거래량 거래대금 실렸고 전고 기준봉에 들어온 것만큼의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5이평의 평균 거래량에 능가하는. 이해되시죠? 이게 전형적인 여러분들이 장초반에 3분 70억 검색기에 뜬 종목들 확인하고 눌림 확인하고 돌파 확인하는. 그러면서 이제는 그럼 얘는 뭐가 남는 거야? 자, 여기서 이런 모습이 진행됐어. 여기 참여 못했어. 어이 방장님, 저는 거기는 너무 촉박한 것 같고 방장님 말씀하신 대로 아직 세 가지 고정지표도 다 뚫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저는 한 번 더 관망할래요. 이런 마인드가 유지됐다면 이제 뭐예요? 다음번에 얘가 진행해야 될 목표는 뭐예요? 피봇 2차 저항이죠. 그럼 얘가 피봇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은 지금 그룹핑으로 들어왔어요. 이미 돌파하면서 전고 돌파하면서 그룹핑으로 거래량 거래대금 들어왔고 그리고 전고 돌파해냈고 그리고 어디에 부딪혔어요? 피봇 2차 저항에 부딪혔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야, 네가 피봇 2차 저항을 돌파해내지 못하고 여기서 눌림을 줄 거냐? 그러면 여기가 전고 라인이 되는 거죠. 아니면 여기를 돌파하고 이렇게 눌림을 줄 거냐? 아니면 여기서 눌려서 이렇게 눌림을 줄 거냐? 여기가 매수 구간은 아니고 궁극적으로 나는 뭐에 매수한다? 전고 돌파해서 매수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진행이 되죠. 밀렸죠. 피봇 2차 저항에서 밀렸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피봇 2차 저항에서 밀리면서 어디에 지지를 받았어요? 전일 고가 라인의 지지를 받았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역시 거래량 거래대금이 실리면서 피봇 2차 저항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죠. 그럼 여러분은 이 종목은 자, 여기까지는 이 종목이 여기까지는 찌질이었어요. 찌질이 3분 70억 검색기에 뜬 종목인데 찌질이었어.
굳이 내가 관심을 갖지 않아도 되는 종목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모습이 나오고 이런 모습이 나오면서 여기 돌파하는 모습 나오고 여기에 가담을 못했어요. 그러면 야, 너 그럼 다음 목표가 피봇 2차 저항인데 이렇게 가서 피봇 2차 저항에 한번 눌리고 조정 들어오고 거래량 거래대금 줄어들죠. 갑자기 이 모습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 모습. 여기서 얘가 너는 앞으로 피봇 2차 저항을 돌파할 거야 라고 예상하고 여기서 매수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죠. 아니에요. 그거는 최소 중급 이상 고수들 돼야 되는 그런 타점이에요. 초보분들은 여기서 매수 들어가면 안 되면 여기서 이렇게 흘러내리면 어떡할 건데 이거 손절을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여기서 확인해야 될 건 뭐다? 그럼 네가 오늘 피봇 2차 저항 전고에 여기서 밀렸다면 다음 모습은 뭐예요? 여기를 돌파하는 거래량 거래대금 실리면서 치고 올라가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되는 거거든요. 이해되시죠? 네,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 실으면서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 나오고 요렇게 되면서 이제 급등으로 올라가죠. 네, 요렇게 진행되는 장 초반에 여러분들이 3분 70억 검색기에 뜬 종목들 그 중에 몇 개 안 되는 그 종목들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매매에 상관없이 초보분들이 무조건 매매 서두르지 말고요. 장 초반에 3분 70억 검색기에 들어온 종목들이 거래량 거래대금 실으면서 의미 있는 지표들 전고, 시가, 시가 돌파, 고정지표 돌파 이런 과정을 어떻게 만들어 내가는가를 만들어 나가는가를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지켜보는 것, 그것이 여러분들의 단타 매매를 공부하는 과정입니다. 이런 것들이 꾸준히 반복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특히 우리 지금 제가 아직 그 라이브 때 한두 번 공개하고 지금 공개하고 있지 않지만 단타 매매 실전, 초보 단타 매매 실전방이 운영되고 있잖아요. 초보 단타 매매 실전방이 운영되고 있고 여기는 시드도 오픈하고 계좌도 오픈해서 매매를 진행합니다. 시드 오픈하고 계좌 오픈하는 거 본인에게 얼마나 부담스러운 과정이겠어요. 그 부담스러운 과정을 겪어내면서 본인의 매일의 결과에 대해서 그 유리 그 어항에 든 물고기처럼 공개하는 거, 그 부담감을 알기에 제가 어제부로 라이브 시간에 공개하는 건 좀 뒤로 미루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장 초반에 3분 70억 검색기 했던 주도주를 가지고 이거 주도주 매매해야 되는 거예요. 3분 최소한 내가 장 초반에 매매하는 종목들은 3분 70억 검색기에 뜬 종목이어야 된다. 그 3분 70억 검색기에 뜬 종목 가지고 나는 뭐 한다? 30분 인터벌 훈련한다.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이 특히 초보분들이 단타 매매를 진행할 때 집중해야 되는 것 뭐다? 내가 매매했을 때 한 번 정도 실수를 했어도 그 실수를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주도주급을 매매를 해야 된다. 그 주도주가 뭐 딴 거 있어요?
돈이 실린 종목이잖아요. 돈이 실린 종목. 이해되시죠? 돈이 실린 종목, 이런 종목들을 찾아내는 습관, 찾아내는 연습을 끝없이 반복해야 돼요. 장 초반에 이런 종목들 왜냐하면 내가 오늘 장 초반에 한 4종목, 3분 70억 검색기에 뜬 종목을 한 4종목 찾아서 돌려봤더니 단 한 종목도 전고를 돌파해내는 거래량 거래대금이 안 들어오고 그냥 장 초반에 외봉으로 뜬 장대 외봉 외에는 이렇게 전부 거래량 거래대금이 상승 없이 횡보로 빠지더라. 이렇게. 그것도 공부입니다, 여러분. 그 정말 중요한 공부예요. 그게 뭐예요? 매매하지 않는 공부. 여러 초보분들이 이것만 잘해도 저는 절반의 성공이라고 봐요. 여러분들이 장 초반에 3분 70억 검색기에 뜬 종목을 그 중에 찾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오늘 뜬 종목들 중에 여기 이게 이 종목들이 지금 3분 70억 검색기에 뜬 종목들이에요. 그럼 이 중에 한 내가 장 초반에 4개. 우리 지금 그 30분 인터벌 훈련 진행하는 초보 단타 실전방처럼 한 4개 정도 화면 골라서 뭐 멀티 화면으로 하든 뭐 미니모아 차트로 하든 멀티 차트로 하든 이거 추적 관찰 할 거잖아요. 추적 관찰하면서 4개가 전부 타점을 주지 않았을 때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뭐죠? 매매하지 않는 거예요. 초보분들 이거 정말 잘해야 됩니다. 매매하지 않는 것은 여러분들의 시드를 지켜내는 현금이라고 하는 종목을 유지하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오면 종목이 타점을 준단 말이에요. 자연스럽게. 아니 오늘 뭐 알맥이 이 시간에 이 시간까지 찌질이 3분 70억 중에 출연한 종목 중에 찌질이 종목이었다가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얘가 이렇게 오늘 거의 지금 상한가 들어갔네요, 오늘. <laughs> 이렇게 갈 거라고 이 시간에 여러분 이게 상상이 돼요? 자, 이 시간에 이 찌질이 70억 검색기잖아요. 찌질이 70억 검색기에 출연한 종목 중에 찌질이란 말이야. 여러분은 70억 검색기 출연한 종목 중에 한 4개 정도 중에 얘가 들어가 있든 안 들어가 있든 상관없이 얘가 관심 종목으로 들어가 있었다면 이렇게 밑으로 빠지면 매매를 안 했겠죠, 당연히. 그죠? 그냥 말 그대로 얘는 찌질이로 끝나는 거예요. 얘가 찌질이로 끝날지 아니면 지금 현재 얘 지금 상한가 들어가 버렸는데 그걸 이 시간에 여러분이 알 수 있어요. 얘가 이 시간에 얘가 상한가로 간다는 걸 알고 여기서 이걸 매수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죠. 그리고 거꾸로 얘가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5% 10%로 빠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아무도 없어요. 중요한 건 뭐다?
실시간의 대응이다. 그리고 대응을 위한 그 시나리오와 거기에 대한 그 준비를 뭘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으로 이 종목에 대응하는 거잖아요. 양매매윤이 동영상에서 수도 없이 얘기했던 장 초반에 이렇게 갭으로 뜨는 종목은 이후 거래량 거래대금이 급감하면서 빠질 때 어떤 모습이 만들어질 때 여러분들이 여기 매수에 가담한다. 시가를 돌파하는 거래량 거래대금, 시가에 준하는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올 때 여기에 매수에 가담하는 거다. 이거 이미 여러 동영상을 통해서 수도 없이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그런 모습이 만들어질 때까지 여러분은 조용히 지켜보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1차 상승이 나왔어요. 거래량 거래대금 실렸죠? 근데 여기는 미처 못 갔어. 그럼 여기서 또 다음 시나리오는 뭐예요? 너, 야, 세계 고정지표 중에 너, 야, 그래도 당일에 주도주라면 피봇 2차 저항은 이거는 돌파해야 주도주가 된다는데 세 개 다 뚫어야 된다고 방장이 그랬는데 너 그럼 여기 뚫냐? 이거를 지켜보겠죠? 네, 이렇게 돌파 나오는 모습. 이거를 실시간으로 매매를 했다 안 했다 보다 더 중요한 건 이걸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눈으로 확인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거를 실시간으로 이렇게 진행되는 모습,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이 실리면서 결정적인 국면이 만들어지고 반드시 돌파해야 되는 그 가격대를 거래량 거래대금으로 정확하게 돌파해주는 모습, 이런 모습, 이런 과정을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관찰하고 숙달해 놓으면 여러분들은 어느덧 장 초반에 이런 주도주를 만나서 이런 패턴이 만들어지는 것에 대단히 익숙해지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뭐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단타매매 실력이 늘어나는 순간이다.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서 여러분들이 자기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이런 과정들, 여기 전고 돌파 거래량인데, 여기 피봇 고정지표 돌파의 거래량인데, 이런 것들이 거의 실시간으로 이제 확인이 되는 거죠. 이런 연습을 통해서. 이거 정말 중요해요. 양매매윤 채널에서 우리 초보단타 실전방에서 단타 매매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내가 선택한 실시간 관심 종목 1개에서 4개, 그리고 이것으로 진행하는 30분 인타반 훈련, 요거 진행할 때 본인이 미처 손이 늦어서 매매를 못했다고 하더라도 이런 실시간으로 이런 차트를 만나보는 것 자체가 본인에게 엄청나게 공부가 된다는 걸 아셔야 돼요. 나는 맨날 왜 내가 고른 종목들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흘러내리는 종목들 많잖아요. 오히려 이런 종목을 90% 이상이라고 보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 실으면서 돌파해주는 모습들. 요 종목 어때요? 유니캐스트.
똑같죠? 이 종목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볼까요? 자, 장초반에 거래량 거래대금 이렇게 실리면서 두 번째 봉에 실렸네요. 여기 몇 70억 나왔나요? 70억, 딱 70억 넘었네. <laughs> 네, 70억 나왔어요. 그리고 얘도 똑같아요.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 줄어들었죠. 자, 여기까지는 뭐예요? 이 종목은. 여기까지는 뭐예요? 여기까지는. 뭐야? 뭐 찌질이지 그냥. 찌질이잖아요. 기준봉 이하의 전고 아래, 근데 얘는 이렇게 보면서 뭐를 보여요? 이렇게 지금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모습 보이는데, 어쨌든 너도 오늘 돌파 나오고 상승 나오려면 이만큼의 거래량 거래대금 실려야 되고, 이 기준봉의 종가를 관통해주는 거래량 거래대금이 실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얘도 똑같아요. 알맥, 유니캐스트, 오늘 뭐 둘 다 오늘 여러분들이 30분 인터벌 훈련을 진행할 때 아주 좋은 종목들이었다고 이 판단이 되네요. 그죠? 딱 보면 보이시잖아요. 어? 오케이. 그럼 거래량 거래대금 실어봐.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 실으면서 돌파하는 모습 나오죠. 이런 모습. 내가 실시간으로 매매를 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알맥이나 유니캐스트 같은 종목들을 매일 만나는 연습은, 그걸 만나는 연습을 하게 되면 나중에는 그런 종목들을 분별할 수 있는 선구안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거 매일매일 연습해야 되고 매일매일 반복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거래량 거래대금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전고 돌파, 의미 있는 가격대 돌파가 왜 중요한지가 여러분들이 실시간 공부를 통해서 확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오늘 제가 이 알맥하고 유니캐스트는, 특히 유니캐스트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이에요? 장초반에 이렇게 시가부터 이렇게 돌파해냈잖아요. 그죠? 그랬는데 어떤 모습이 생겨요? 돌파해냈는데 이후 빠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이 모습이 양매매윤이 얘기한 것처럼 시가 외봉으로 끝난다면 내가 아무리 관찰하고 있어도 거래량 거래대금이 안 실리면 요렇게 거래량 거래대금이 그대로 죽어버리면 이런 차트로 흘러내립니다. 이런 차트 많이 봤죠? 그럼 이렇게 흘러내리는 애는 그냥 매매하지 않는 겁니다. 매매하지 않는 그 권리, 그걸 여러분들이 그대로 갖고 있으면 돼요. 그죠? 그런데 얘는 이렇게 내려와서 22평 터치되고 여기는 여기까지 계속 찌질이잖아요. 찌질인데 여기서 찌질이에서 마지막에 얘가 거래량 거래대금이 안 실렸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아마 여기서 이렇게 찌질이로 끝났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거래량 거래대금이 실려주는 모습이 나왔다. 그걸 여러분들은 30분 인터벌 훈련에서 확인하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 매일 해야 된다. 이거 3개월 하셔야 돼요. 이것만 3개월 하시면 여러분들 장초반에 나오는 종목들 실시간으로 30분 인터벌 훈련하면서 지켜보고 타점 찾아보고 거래량 거래대금 들어오는 거 이것만 확인할 수 있는 그 연습만 부단히 한다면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단타매매의 중급 이상 고수로 실력이 향상이 될 수밖에 없겠죠. 왜? 아니 이런 타점을 찾아내는, 이런 타점을 찾아낼 수 있는, 이런 거래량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이런 타점을 찾아낼 수 있는 사람이 실력이 안 늘겠어요? 아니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런 알맥 같은 이런 종목 이렇게 진행될 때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 실리는 초입, 이런 과정을 호가창 체결창에서 확인할 수 있는 능력, 그거를 부단히 연습을 통해서 이거 확인하는 거예요. 이거 운 좋아가지고 여기 한번 이렇게 하는 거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부단한 연습, 3개월 이상의 부단한 연습을 통해서 오케이, 장 초반에 등장하는 3분 70억 검색기에 등장하는 주도주들이 어떤 모습을 보이고 어떻게 진행이 되더라. 그걸 매일매일 30분 인터벌 훈련으로 지켜보는 훈련을 먼저 하고, 그리고 여기에 당연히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이 적용이 된다면, 그럼 여러분들 이거 매매하는데 문제가 있어요? 이거 보세요. 네. <laughs> 네, 여기 지금 3분 70억 검색기 안 떴어요? 왜 안 떴을까? 한번 체크 한번 해보세요. 네. 왜냐면 얘는 오늘 시가부터 그 갭이 많이 떴기 때문에, 네, 시가 지금 상승률도 8% 나왔잖아요. 안 떴을 리가 없는데, 140억 들어왔고, 네, 뭔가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알맥이나 유니캐스트 같은 종목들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장 초반에 주도주를 무조건 매매해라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먼저 해야 될 건 뭐예요? 장 초반에 주도주가 어떤 패턴, 어떤 흐름을 거쳐서 그것이 패턴을 완성하고 거래량 거래대금이, 아니 얘가 시종일관 이 70억을 쫙 메워가지고 갈 수 있는 종목들이 어디 있어요? 없잖아요. 분명히 거래량 거래대금에는 볼륨이 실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볼륨이 실리는 구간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볼륨이 실리는 구간이 포인트가 되는 시점이고, 그거 안 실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흘러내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래량 거래대금 확인하고 들어가면 늦습니다. 확인하고 들어가면 늦습니다가 아니라 그걸 실시간으로 빨리 확인한 그것이 부단한 연습이에요.
이거를 3개월 연습한 사람하고 이걸 3일 연습한 사람하고 결과가 동일할 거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오산이에요. 안 됩니다. 당연히 엄청난 차이가 나겠죠. 이런 종목들을 3개월 동안 매일 장초반에 관찰하고 매매와 상관없이 거기에 매매가 당연히 연결돼야 되는 것이고요. 매매와 상관없이 이런 종목 관찰하고 이런 종목 추적하고 거기에 타점 잡아서 매매하고 꾸준히 이런 연습만 3개월 한 사람하고 이제 막 3일 진행한 사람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겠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장 초반에 주도주 아닌 0198에 뜨는 급등주 매매하셔도 돼요. 그런데 이거는 언제 한다? 주도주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성공률이 70% 이상 나갈 때, 여러분들이 우리 마포깡통님처럼, 여러분들이 우리 다미님처럼, 네, 우리 다른 우리 고수분들처럼 바람이 달다님 많죠? 그런 고수분들처럼 여러분들이 급등주를 주도주를 매매해서 일단 70% 이상 성공률이 충분히 나오고, 그래서 급등주를 매매했을 때도 급등주 기준으로도 70% 이상 성공률이 나오도록 만들어가는 것. 이 과정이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의 고수가 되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을 충분히 거칠 때 첫 번째 단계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뭐다? 장 초반에 주도주 30분 인터벌 훈련을 진행하는 것이다. 이거 꾸준히 관찰하고 지켜보면서 매매와 상관없이 오늘 알맥, 오늘 유니캐스트, 그 외에 오늘 3분 70억 검색기에 뜬 종목들을 꾸준히 장 초반부터 그 흐름을 놓치지 않고 지켜보는 것. 이것이 여러분들이 진행해야 될 3분봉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에 여러분들의 단타 실력을 키워가는 방법 중에 하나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